결국 유학원이 소개하는 데는 내가 가려던 곳은 아니라는 점. 네. 이 피싱 광고하시는 곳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장소를 좀 한번 옮겨봤어요. 항상 제 사무실에서 찍다가 다른 곳에 좀 옮겨서 한번 찍어보는데 뭔가 좀 어색한데요. <laughs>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어학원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학연수를 가기 전에 이제 상담을 받죠. 그럼 유학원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근데 유학원 중에서 피해야 되는 유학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마 유학원 관계자분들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특히 저희 학원 싫어하는 유학원 관계자분들은 잘 보실 것 같아요. 또 이거 보시고 뭐 상담 혹시 요청 들어가면 없어진 학원이다, 이상한 학원이다, 그런 얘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은 그분들이 알아보고 또 저한테 연락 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특히 저희 싫어하는 분들. 자, 그럼 지금부터 어학연수 이제 가기 전에 상담 받을 때 피해야 되는 유학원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고고. 자, 첫 번째로 특정 지역이나 특정 어학원만을 추천하는 유학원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막 설명을 해요. 그러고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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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 특정 지역의 특정 어학원에 결국 픽스가 됩니다. 되게 재밌는 사실인데 저희 학원이 이제 클락 앙겔레스 지역에 있어요. 근데 어떤 유학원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쪽에 있는 학원을 다 설명하잖아요. 근데 저희 학원만 쏙 빼고 설명하는 학원도 있어요. 왜? 저희 거래가 없으니까. 저희 등록 안 되니까. 결국 이런 것처럼 똑같습니다. 학생분이 막 문의를 해요. 그런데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다가 결국 특정 지역의 특정 어학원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 등록시키려고. 어떤 유학원들은 특정 지역 이름 딱 박아놓고 하는 데도 있어요. 네, 뭐 어디다, 지역이 어디다, 지역이 어디다, 이렇게 딱 박아놓고 이제 아예 유학원 운영하시는 분도 있는데 잘 보세요. 그분들이 추천하는 학원. 특히 그쪽 지역으로 많이 몰릴 거고 특정 학원에 많이 몰릴 거예요. 그 이유는 왜일까요? 왜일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거는 제가 다음에 또 재밌게 한번 영상 만들어 볼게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로 그 생각하시는 그 부분인데 이것도 제가 다음에 한번 재밌게 영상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특정 지역, 특정 어학원만을 추천하는 유학원은 피하셔라. 중요합니다. 네. 처음 상담 받으시는 분들은 자꾸 잊어버릴 거예요. 근데 이거 꼭 기억하세요. 특정 지역, 특정 어학원 추천 유학원. B. 자, 두 번째.
이상하게 이제 연수를 가려고 하는데 장기로 가라고 자꾸 추천하는 유학원이 있어요. 나는 2달, 3달 가고 싶은데 갑자기 6개월, 1년을 가래. 그래야지만 뭐 공부에 집중하고 돈이 아까워서라도 더 열심히 하고 그럴 수 있죠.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장기로 등록했다가 내가 그 어학원하고 안 맞아요. 그럼 뭘 해야 되죠? 연수 안 하고 싶잖아요. 그럼 환불 받아야 돼요. 그럼 학원마다 환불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결국 내가 6개월 등록해놓고 한 2달 하고 못하겠어. 근데 또 4개월 남은 거 받을 수 있나? 못 받아요. 그런데 왜 유학원에서 장기를 추천하냐? 왜냐하면 유학원에서는 짧게 가는 것보다 길게 가야지, 아시죠? 커미션이란 부분이 더 나오거든요. 이제 어학원에서 나오는 뭐 광고비 이런 거죠. 근데 어차피 그분들이 나중에 취소를 한들, 연수를 포기한들, 아무래도 처음부터 많이 등록해서 받는 커미션보다 나중에 취소한다고 돌려드리는 커미션은 줄어들거든요. 조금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장기로 추천하는 유학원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구독자분들이 연락 오세요. 아, 자, 나는 6개월을 하겠다. 아, 나는 1년 마음 먹고 하겠다. 그럼 제가 딱 말씀드려요. 그냥 비수기에 오시니까 우선 한 달 해보세요. 아니면 2달. 그리고 더 결정하세요. 그럼 그분들이 그래요. 아, 왜 그러냐? 아, 오셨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 돈 안 돌려드려요. 환불 규정 있으니까. 그러니까 중간에 혹시 연수를 연장하고 싶으면 미리 얘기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 뒤에가 성수기다. 그러면 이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리가 없을 것 같으면. 그때 차라리 연장하세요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되게 껄끄러워요. 오셨는데 하다 안 맞아, 나랑. 나랑 정말 잘 맞으면 상관없는데 안 맞는 분들은 아, 미치겠는 거죠. 돌아가고 싶은데 또 돈은 아깝고. 그게 공부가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장기를 끌고 가려는 유학원은 좀 피하세요. 뭐 제가 맞다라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일부러 6개월 1년 얘기하셔도 진짜 뭐 여러 번 와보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 연수가 처음이다, 아직 낯설다 하는 분들한테는 장기 추천 절대 안 드립니다. 왜? 껄끄러워요. 환불 문제 이런 걸로. 저는 그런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런 유학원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왜? 장기로 끌고 가야 유학원은 목돈이 되니까. 자, 세 번째. 어떤 유학원이 있을까요? 이제 상담받다 보면은 참 뭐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막 해요. 근데 이상하게 또 이런 유학원이 생깁니다. 당일 수속하시면 할인 더 해드린대. 갑자기 막 금액 때문에 막 어리둥절하고 하는데 오늘 하면 더 깎아준대. 사람 마음이란 게 그러잖아요. 우리 옛날에 공짜면 총도 한 방 더 맞는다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농담입니다. 네. <laughs> 근데 더 깎아준다니까 그 말이 현혹되는 거예요. 근데 가봤던 곳이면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잖아요. 그럼 또 이게 실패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안 알아봤기 때문에 다른 곳을 여러 곳 알아본 상태에서 만약에 그런 얘기를 들었으면 하세요. 비교해 봤으니까. 근데 안 비교해 봤잖아요. 그럼 절대 당일 수속하면 안 돼요. 왜? 나중에 이제 계약금 걸 거 아니에요? 수속하면 계약금을 걸어야 됩니다. 근데 보니까 나하고 맞는 데가 다른 데야. 더 좋은 데가 나왔어. 그럼 여기에 얘기하죠. 저 여기 말고 여기 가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뭐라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계약금 환불 안 됩니다. 그럼 계약금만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일 수속을 권하면서 뭐 할인을 더해준다는 유학원은 조금 피해보세요. 중요한 거는 여러 군데를 알아본 상태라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직 정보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자, 네 번째. 무조건 다 된다는 유학원이 100% 있습니다. 뭐냐? 유학원에 상담 전화를 하실 거예요. 여보세요? 통화하죠? 뭐 되나요? 과학원 되나요? 학원 도착했을 때 되나요? 이건 되나요? 저건 되나요? 그럼 유학원에서 그래요. 됩니다. 이것도 돼요. 저것도 됩니다. 원장님한테 얘기하시면 해주실 거예요. 그래 등록했어요, 막상. 근데 중요한 거는 학원에서 하나도 몰라요. 전달받은 게 없어요. 그리고 학생분은 이제 연수를 가시죠. 도착했어요. 유학원에 물어봤던 부분을 어학원에 얘기해요. 하지만 어학원 원장님, 에? 무슨 소리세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연수 오신 분들 기분 상하기 시작합니다. 왜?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등록을 받기 위해서 무조건 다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다 해드립니다. 이거는 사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연수 오신 분들이 어학원하고 이제 트러블이 생기면 그 연수가 잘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상담 받으실 때 정확히 물어보세요. 진짜 돼요? 확실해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알겠어요, 솔직히. <laughs> 처음 이제 상담 받아보는데. 근데 약간 느낌에 이상하다. 다 된다는 것 같네. 그러면 한번 의심해 보세요. 다 되는 건 없습니다. 여기 뭐 비수기 성수기에 따라 될 수 있는 것도 있고 안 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지역마다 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차라리 저는 추천하는 유학원은 가기 전에 OT 엄청 빡세게 하는 데 있어요. 아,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니까요. 이렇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 내려놓고 가세요. 차라리 이런 유학원들은 좋은 곳이에요. OT 차라리 빡세게 해주는 곳. 네. 근데 뭐 이것도 됩니다, 저것도 됩니다. 아유, 그럼요. 아유, 제가 다 얘기해 놓겠습니다. 이런 유학원 꼭 있거든요. 꼭 피하세요. 아니에요. 달콤한 말에 자꾸 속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상담받을 때 달콤한 것보다는 차라리 막 오히려 기분은 좀 나쁠지 모르는데 딱딱하게 독설 딱딱딱 찝어주는 곳이 훨씬 좋을 수 있어요. 네. 참고로 저는 상담할 때 그렇게 합니다. 네, 달콤한 말만 하진 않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다섯 번째. 아, 저는 이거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요. 유학원들 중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피싱. 예. 피싱 광고하는 데 있어요. 피싱 광고. 예를 들어서 어떤 데가 있냐. 지금도 저희 학원 이름이 이제 벨라어학원이에요. 이제 바기오 때부터 썼던 이름이 벨라어학원이고, 지금 클락에서는 제가 이제 벨라 E4U 어학원을 쓰는데, 벨라어학원을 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파워링크에 저희 학원 이름이 딱 들어가서 어떤 유학원이 뜹니다. 신기하죠? 전 그 유학원 거래를 안 해요. 그 몇 년 전에 제가 내려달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잠깐 내리는 듯 하더니 또 뜨더라고요.
왜 이러는 걸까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저희 어학원도 이제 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서 갔다 왔다 그러면 또 검색을 해보잖아요. 그리고 유학원에 전화해서 물어볼 거예요. 혹시 벨라 어학원이 수속이 되나요? 예, 막 설명 받으려는데 등록은 안 돼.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문의가 자꾸 오네. 오케이. 일부러 이름만 걸어 놓는 거죠. 그리고 벨라 어학원 문의가 딱 오면 바로 아, 네. 아, 뭐 어쩌고저쩌고 설명하면서 싹 돌리는 거예요. 이런 곳이 또 있습니다 하면서 이제 등록 가능한 곳으로 돌리는 거죠. 결국 뭐냐? 피싱이죠. 왜냐면은 이제 연수가 처음이신 분들은 뭐 그런 거에 큰 뭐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연수를 좀 와보신 분들은 특정 어학원 찍고 들어가는데 당연히 이름 쳤는데 뜨면은 거기에 연락하게 되죠. 그래서 상담을 받는데 결국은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아니라 유학원이 원하는 대로 옮겨갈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유학원이 소개하는 데는 내가 가려던 곳은 아니라는 점. 네. 이 피싱 광고하시는 곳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내가 검색했는데 내가 가려던 유학원 등록이 되는 것처럼 해놓은 피싱 유학원들 꼭 피하세요. 아셨죠? 중요해요, 중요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피해야 될 유학원 얘기다 보니까 조금 안 좋은 소리일 수도 있어요.
아시죠? 그 안 좋은 얘기, 남 욕하는 거는 밤새 할 수도 있는 거. 할 말은 더 많지만, 네, 여기까지 이 정도만 아셔도 뭐 이제 피해야 되는 유학원에 대해서 조금은 아셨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피해야 될 유학원 했으니까 다음 영상은 그럼 좋은 유학원 그 영상을 제가 찍진 않겠죠? 네. <laughs> 그거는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좋은 유학원. 결국 제가 어떻게 설명하든지 또 너 거기랑 뭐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좋은 유학원에 대해서 영상을 지금 만들 계획은 없고요. 다음 준비해야 될 영상은 뭐냐? 이제 필리핀 어학연수. 보통 많이들 성수기에만 가세요. 방학 시즌. 근데 너무 안타까워. 진짜 안타까워. 성수기보다는 비수기인데. 제가 그래서 비수기와 성수기 어학연수 중 무엇이 더 낫냐, 왜 그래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